이십칠 부 우리가 그린 완벽한 해피엔딩. 씬 넘버 일. 수연 집. 저녁. 서로 애절하게 쳐다보면서 키스를 하는 마이클과 수연. 두 사람의 애틋한 키스. 두 사람 옆에 놓여있는 포트폴리오. 마이클이 마지막 장에 그린 그림 디자인이 보인다. 작은 포스터 앞에 서 있는 남녀의 모습에서 스틸. 씬 넘버 이. 의류 복합몰 트루사이즈 매장 앞. 오후. 괄호 일 부 씬 넘버 사와 동일. 씬 넘버 일의 디자인 스틸에서 자연스럽게 화면 전환. 트루사이즈 포스터 앞에 서 있는 예린과 영수. 예린이 보고 있는 트루사이즈 포스터는 수연과 마이클의 키스하는 장면이다. 일 부의 예린과 마이클의 포스터가 수연과 마이클의 포스터로 변경. 수연과 예린의 위치가 변경. 예린과 마이클은 서로 키스를 거부하고 고개를 돌린 콘셉트였고, 이번 수연과 마이클은 서로 키스를 하는 포스터. 예린이 수연을 부러워하는 눈으로 쳐다본다. 예린. 수연 너무 예쁘다. 영수.
난 마이클이 너무 부러워요.
서로 쳐다보는 두 사람. 영수.
모델 지망생?
예린. 그쪽은. 영수. 괄호 디자인북을 보여주며.
디자이너.
웃으면서 같이 길을 걸어가는 두 사람. 자연스럽게 걸어가면서 말을 걸고 있다. 두 사람을 비추던 화면 다시 트루사이즈 포스터를 보여준다. 괄호 주민. 씬 넘버 삼. 호텔 발코니. 저녁. 괄호 일 부 씬 넘버 삼 다시 삼. 같은 장소. 씬 넘버 이의 포스터에서 자연스럽게 화면 전환. 키스를 하는 마이클과 수연. 두 사람의 모습이 아름답다. 감독 이. 컷! 키스하던 마이클과 수연 떨어진다. 마이클.
몇 번을 하는 거야?
수연. 어머, 엔지를 누가 내는데? 마이클.
너 아까 왜 고개를 돌려?
수연. 너는 내 엉덩이 쪽에 손 올렸잖아. 감독 마이클 수연에게 다가온다. 감독.
좀 더 로맨틱하게. 이거 다음 시즌 메인 이미지라며.
수연. 괄호 마이클을 째려보며. 로맨틱을 혼자 해요? 마이클.
내 옷으로도 충분히 로맨틱해.
수연과 마이클 티격태격 싸우고 감독은 중간에서 계속 설명하느라 진이 빠진다.
씬 넘버 사. 호텔방 괄호 발코니와 연결된 방. 저녁. 헨리는 핸드폰으로 열심히 기사를 보고 있고 뒤에서 헨리 뒤통수를 톡 하고 치는 비비안. 비비안. 촬영 모니터 안 하고 또 게임이야? 헨리. 누나 이거 봐. 지금 완전 난리야. 비비안. 뭔데? 헨리가 핸드폰으로 비비안에게 기사를 보여준다. 기사 내용. 모델 수연의 과거 사진. 수연이 어렸을 때 뚱뚱했던 과거 사진들이 인터넷에 쭉 나온다. 비비안. 얘 수연이야? 헨리. 완전 소아비만 수준이야. 비비안과 헨리 서로 기사를 보면서 낄낄대면서 웃는다. 씬 넘버 오. 호텔 발코니. 저녁. 마이클과 수연 여전히 서로 째려보고 감독 중간에 서서 콘티를 설명한다. 수연의 여자 코디가 수연에게 급하게 핸드폰을 가져다주고 핸드폰을 보던 수연 깜짝 놀란다. 이때 마이클도 핸드폰을 잠깐 보다가 놀라서 웃는다. 마이클.
뭐야? 이거 너야? 완전 뚱뚱했구나 어렸을 때. <laughs>
수연.
이 사진 다 없앴는데 누가 뿌린 거야?
마이클.
이거 몇 살 때야? 사십 킬로그램는 넘었겠다.
수연. 괄호 열받아서 받아친다.
삼십오 킬로그램였거든?
마이클.
삼십오 킬로그램도 많은 거지. 완전 대박. 이상하다. 이 얼굴 어디서 많이 본 거 같은데. 어디서 봤지?
핸드폰으로 마이클이 어린 수연의 사진을 보면서 수연의 얼굴을 번갈아 보는 마이클. 수연도 그러고 보니 마이클 얼굴을 쳐다본다. 두 사람 서로 표하게 쳐다보면서 고개를 갸우뚱하고. 씬 넘버 육. 신호등 거리. 오후. 과거. 자막. 이십 년 전. 신호등 앞에 서 있는 사람들. 멀리서 걸어오는 어린 마이클. 신호등 앞에 서자 바로 파란불로 바뀐다. 신호등을 건너가는 어린 마이클. 씬 넘버 칠. 어린 마이클 집. 오후. 과거. 마이클의 엄마가 짐을 싸고 집을 떠나려고 한다. 거실에는 여행 가방이 있고 신발장을 열어서 신발을 하나씩 가방에 넣는 마이클의 엄마.
씬 넘버 팔. 작은 슈퍼. 오후, 과거. 집으로 가는 마이클. 동네의 가게를 지나가고 그 앞에 어린 수연이 서 있다. 마이클은 어린 수연, 괄호 통통한, 을 쳐다보고 서로 스치듯 그냥 지나치는 두 사람. 씬 넘버 구. 어린 마이클 집 앞. 오후, 과거. 집으로 뛰어오는 마이클. 씬 넘버 십. 어린 마이클 집안. 오후, 과거. 텅 비어있는 집. 신발장도 열려있고 엄마가 떠난 것을 어린 마이클도 알 수 있다. 씬 넘버 십일. 작은 슈퍼. 오후, 과거. 가게 앞에 서 있는 수연. 괄호 어릴 적 뚱뚱한 수연. 고개를 숙이고 기다리고 있는데 수연 앞에 나타난 여자. 수연. 아줌마! 수연 앞에 서 있는 마이클의 엄마. 마이클 엄마. 자, 이거 선물. 수연 마이클 엄마가 건네는 쇼핑백을 받아서 꺼내보면 예쁜 여자아이 옷이 있다. 어깨 부분이 나비처럼 되어 있는. 수연. 나도 이거 입고 싶다. 마이클 엄마. 이걸 보고 기도하면 너도 날씬해질 거야. 수연. 그럼 나도 아줌마처럼 이뻐질 수 있어요? 마이클 엄마. 나중에 잘생긴 남자친구도 생길 거야. 수연 괜히 기분이 좋다. 옷을 꺼내서 몸에 대보고 이쁘다고 말하는 수연. 마이클 엄마가 옷을 몸에 대주고 서로 웃는다. 씬 넘버 십이. 마이클 집 주차장 입구. 저녁. 괄호 십이 부 씬 넘버 오 이어서. 마이클, 괄호 수연 에게 급하게 포트폴리오를 주고 뒤돌아서 뛰어가는 학생. 마이클 괄호 수연. 그 모습을 보다가 집으로 들어가고 학생 뛰는 속도를 천천히 줄인다. 그러다 서서 뒤돌아서 마이클 괄호 수연이 들어가는 것을 본다. 안경을 천천히 벗는 학생. 학생의 얼굴이 젊은 시절의 마이클 엄마랑 똑같다. 카메라를 보면서 쉿 하고 윙크를 하는 마이클 엄마의 얼굴에서 엔딩.